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이코노믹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 아나운서 전예지입니다. 한국이 지난해 LNG운반선 수주량 세계 1위를 차지했지만 한 척당 로열티가 영업이익과 맞먹는 것으로 나타나 속빈 강정이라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미국 글로벌파운드리 인수를 놓고 진검 승부를 펼칠 예정입니다. 현대기아차가 올해 펠리세이드와 텔루라이드를 앞세워 V자 반등을 목표로 글로벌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LG전자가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내세워 내년도 turnaround를 위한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들 제품에는 안면인식, 정맥 센서, 후면 센서 등의 핵심 기능이 포함됩니다. 국내 이동통신 3사가 MWC 2019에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첨단 5G 기술을 뽐냈습니다. 러시아 공군이 올해 5세대 스텔스전투기 수호이 57을 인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생산과 인도를 완료해 현재 시범 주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였습니다.